정답! 고양이!
땡! 땡!
정답! 연가시!
땡! 야이 찌발놈아!
정답! 유두털!
딩동댕! 정답입니다. 짜긴 뭘 짜 찌발놈아! 딱 봐도 유두털 아닙니까?
말도 안 됨냥! 대체 누구 유두에서 저런 모양으로 털이 남냥!
아무튼 세대가리 맞췄으니까 다음은 세대갈 차례. 엣! 벌써 노트를 다 썼습니다.
그거 주인님 노트 아님냥? 혼나면 어떡함냥?
어차피 집사 그 새낀 첫 장에만 깨작 필기하고 안 써서 버리는 노트만 한 트럭입니다. 아마 지금도 강의실에서 수업 필기는 안 하고 침 질질 흘리면서 코골다가 책상에 대가리 박을 게 뻔합니다.
음... 저 학생, 그렇게 지랄 염병 떨 거면 그냥 나가주지 않을래?
지금은 그것보다 남은 노트가 없어서 캐치마인드 놀이를 못하는 게 더 큰일입니다.
하늘에서 새 노트가 떨어졌으면 좋겠슌냥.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무슨 하늘에서 노트가 떨어져요? 이렇게 말하면 꼭 떨어지더라고요.
우와! 이제 캐치마인드 놀이를 계속할 수 있겠! 이, 이건
데, 데스노트?
그만 쳐, 이 찌발놈아!
응?
일단 겉보기에는 완전 똑같습니다.
근데 데스노트가 멈냥? 그냥 다들 무서워하길래 분위기 맞추려고 같이 무서워했슌냥.
아니 어떻게 데스노트를 몰라요?
에? 그럼 세대가씨는 뭔지 암냥?
몰라요.
내가 알려주겠습니다. 데스노트란 죽음의 노트이자 사신의 노트. 여기에 누군가 이름을 적으면 이름이 적힌 자는 반드시 죽게 되는 노트입니다.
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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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완전 위험한 노트 아님냥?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현식이 행님의 이름을 적어서 실험해봅시다. 음? 자, 씁니다. 이것이 바로 권력의 맛입니다.
딱 봐도 그냥 평범한 노트인데 뭘 저런 거에 쫄아서 벌벌 떨고 있어요?
세대갈 너는 안 무섭다 이겁니까?
당연하죠.
그럼 네 이름으로 시험해보겠습니다.
야, 이 쓰벌 새끼야.
에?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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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은 겁니까?
진짜 데스노트였나 본냥?
어, 오늘은 내가 비둘기 백수 요리사.
야, 이 피도 눈물도 없는 짐승 말종 새끼들아.
에? 세대가씨 살아있었슌냥?
당연하죠. 죽은 척 한번 해봤어요.
뭐야, 그럼 이 데스노트는 그냥 가짜인 겁니까?
에이, 신세계의 신이 되는 줄 알았는데 완전 대실망입니다. 이딴 조잡한 가짜 데스노트는 집사나 가지라 하십시오.
다녀왔으면. 에? 야! 니들 또 창문 깼어?
우리가 깬 게 아니라 노트가 밖에서 날아와서 창문이 깨졌습니다.
아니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이 미친놈들아! 무슨 노트가 날아왔다고 창문이! 나 학교 다녀올 테니까 제발 오늘은 사고 치지 말고 얌전히 좀 있어라. 갔다 올게.
심심합니다.
누구세요?
딱히 재밌는 게 생각이 안 남냥.
아, 저, 저기 혹시 여기 떨어진 노트 못 보셨나요?
응?
어?
으아! 넌 뭐야 이 찌발라마! 정체를 밝히십시오!
아, 잠깐, 잠깐, wait! 저는 그냥 잃어버린 노트를 찾으러 온 평범하고 선량한 사신이에요. 그만 때리세요.
에? 사신?
오, 데스노트 아시는구나. 그거 어제 여기 떨어졌죠? 그죠?
그럼 어제 떨어진 그 데스노트가 진짜라는 겁니까?
그럼요. 그건 아주 위험하고도 dangerous한 노트라고요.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거니까 얼른 저한테 돌려주세요.
지금은 여기 없습니다.
에? 아니 어제 여기 떨어졌다면서요. 지금은 어디 있는데요?
우리 주인님이 학교에서 공부할 때 필기용으로 쓴다고 아까 가져가심냥.
이, 이런. 이거 정말 이머전시면서도 비상사태로군요.
근데 그 노트에 내 이름 적어봤는데 아무 일도 없던데용.
그게 말입니다. 그 노트는 동물이 아니라 사람한테만 통하거든요.
지난 시간에 오늘 쪽지 시험 칠 거라고 공지드렸죠? 각자 노트나 종이에 이름이랑 학번 적으시고.
에? 그, 그럼 만약 집사가 자기 이름을 그 노트에 적게 되면 집사는 죽는단 말입니까?
아, 그게 죽는 건 아닌데 죽습니다.
그게 대체 뭔 소림냥?
알아듣기 쉽게 좀 얘기해, 찌발라마!
그 정확히 말하자면 그냥 데스노트가 아니라 소셜 데스노트라는 건데요. 거기에 이름이 적힌 사람은 소셜 데스, 사회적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동물한테 효과가 없었던 건 동물은 사람만큼 사회생활을 하지 않기 때문이죠.
사회적 죽음? 그걸 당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어, 그냥 사회적으로 매장된다고 보면 됩니다.